뜻을 밝혔네요. 판내시부사의 생각은 어떠한가?
맛있어요.
엄숙이는 상당군 대감이 드린 후궁이옵니다.
딸랑. 맛있어요. 김연아가 다 먹은 것처럼 해봐봐.
엄숙이께서 중궁의 자리에 오르시게 된다면 조정은 상당군 대감의 비호를 받는 외척들이 바로 할 것이옵니다.
다 먹었어요. 땡땡땡.
허나 어찌하겠는가. 조정에서 사사건건 주상의 발목을 붙잡고 있으니 참으로 답답한 노릇이구려.
다 먹었어요.
대왕 대비 마마, 주상 전하께서 친정을 펼치실 때 참신한 인재를 등용하지 못하신다면 주상께서는 대왕 대비전이 아니라 조정의 수렴청정을 받는 유약한 군주가 될 것이옵니다.
안 돼!
왕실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 상당군 대가가 맞서는 것이 이 나라 종묘사직을 지키는 일일 것이옵니다.
아! 아! 아빠가 손을 때렸다.
이 일을 어찌하면 좋단가.
뭐 그렇게 웃고 따라와. 에이, 또 카메라 잡으려고 그러지.
바다에서 봤을 때도 사람들이 진짜 많이 알았어요. 이 사실
에이!
환경은 제가 지금 굉장히 강한 형이세요. 소주를 한 잔 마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한순간에 이렇게 쫙 온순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진짜 온 것만으로도 됐다라고 생각하는 게.
에이!
이게 솔직히 말이 사실 조금 문산이잖아요.
아야!